하루의 말씀, 오늘은 사사기 13장 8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먼저 성경 봉독합니다. 이 말을 듣고 마노아가 주님께 기도드렸다. 주님, 우리에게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셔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떻게 하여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마노아의 아내는 임신할 수 없어서 자식을 낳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아내가 마노아에게 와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에게 오셨는데 그분이 말하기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제부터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아이는 모태에서부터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 사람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마노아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오게 하셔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떻게 하여야 할지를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마노아의 이러한 모습을 보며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먼저 마노아는 자신의 아내의 말을 전적으로 신뢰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내는 임신할 수 없어서 자식을 낳지 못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사람이 오셔서 자신에게 아들을 낳게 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더욱이 그 아들을 나실인으로 구별하셨다고 말하는 그 아내의 이야기에 마노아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 아내의 말을 전적으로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있어 신뢰는 너무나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부부간에 서로를 신뢰하는 것은 행복한 가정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서로 매우 신뢰하는 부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노아의 아내 역시도 자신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사람의 이야기를 곧바로 자신의 남편 마노아에게 말했다는 것은 그만큼 마노아의 아내 역시 마노아를 신뢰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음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부가 함께 신앙생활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부부간에 신뢰하지 못하고 서로 불신하며 다투는 경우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결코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성도들의 부부는 언제든 모든 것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며 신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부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마노아의 믿음입니다. 마노아는 아내의 말을 듣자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 모습을 통해 마노아는 언제나 하나님께 엎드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자신에게 생긴 문제를 언제나 하나님께 구하는 자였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게 됩니다. 또한 마노아의 기도 내용은 더욱 놀랍습니다. 마노아는 우리에게 보내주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오게 하셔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는지를 가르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노아는 자신에게 태어날 아기를 어떻게 키울 것인지 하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인들 중에도 자녀를 자신의 소유물로 생각하는 분들이 가끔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방식대로 자녀들을 이끌어가려고 한다거나 또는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를 강요하는 경우가 있음 또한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안 되는 것에 대해 속상해하거나 분노하는 경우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태도는 결코 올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지 우리의 소유물이 아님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마노아처럼 어떻게 자녀들을 양육할 수 있을 것인지 하나님께 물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여러분의 가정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부부간에 더욱 신뢰하고 사랑하며 세워감으로써 그 가정이 더욱 행복이 넘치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자녀들을 위해 항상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품은 부모가 되기 또한 간절히 구합니다. 그러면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